광명 특성급 제십오 경주입니다. 특성급 제십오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정정규 선수, 사 번의 정정규 선수가 책임 선두, 이어서 일 번 강진남 선수와 삼 번의 박진영 선수, 사 번, 일 번, 삼 번 뒤로 육 번의 정혜민 선수와 이 번 임유섭 선수, 그리고 오 번 이재림 선수 뒷자리 칠 번의 김영수 선수입니다. 육 번의 정혜민 선수가 빠르게 올라옵니다. 그리고 뒤따라가는 건 이 번의 임유섭 선수. 육 번의 정혜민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 조금 아쉬웠습니다. 준결승 무대에서 육 착을 기록하면서 결승까지 가지 못한 정혜민 선수가 선두로 나서자 이 번의 임유섭 선수가 올라왔고 김영수 선수도 함께 올라갑니다. 칠 번의 김영수 선수는 세종, 뒤쪽에 있는 이 번의 임유섭 선수는 수성의 훈련지를 두고 있습니다. 칠 번의 김영수 선수와 그리고 뒤쪽에 있는 이제 임유섭 선수 두 선수 모두 긴거리 승부가 가능하고 육 번의 정혜민 선수 역시 탄력적으로 전법이 구사 가능합니다. 그리고 그 뒤쪽에는 사 번의 정정규 선수가 정혜민 선수 뒷자리, 이어서 오 번의 이재림 선수 뒤쪽으로 일 번의 강진남 선수가 올라오고 삼 번의 박진영 선수가 대열 마지막입니다. 일 번의 강진남 선수가 바깥쪽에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몸싸움도 마다하지 않은 일 번의 강진남 선수가 앞으로 올라오면서 뒤따라가는 건 오 번 이재림 선수와 삼 번의 박진영 선수, 오 번 그리고 뒤쪽에 삼 번의 박진영 선수까지 함께 올라옵니다. 안쪽에는 칠 번의 김영수 선수, 선두 유던 트랙 벗어나자마자 오히려 앞선을 장악한 뒤쪽에 있었던 선수들 일 번 그리고 뒤쪽에 오 번과 삼 번입니다. 강진남 선수가 선두인 가운데 이제 삼 번의 박진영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올라와서 선두가 됐고 삼 번의 박진영 선수가 타종선까지 통과. 일 번의 강진남 선수 바깥쪽으로 칠 번의 김영수 선수가 움직이자 오 번의 이재림 선수가 반응. 칠 번의 김영수 선수가 바깥쪽으로 나갑니다. 뒤따라가는 건 이 번의 임유섭. 이 번의 임유섭 선수는 충분히 젖히기가 가능합니다. 바깥쪽으로 역시 젖히는 이 번의 임유섭. 뒤따라가는 건 육 번의 정혜민. 하지만 앞쪽에 여전히 선수가 많습니다. 오 번의 이재림이 막아섰고 삼 번과 일 번을 막 넘기가 힘듭니다. 이러면 정혜민도 위험합니다. 삼 번과 일 번, 일 번과 삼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입니다. 삼 번 박진영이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뒤쪽에 오 번의 이재림 선수까지 웃고 있는 모습. 삼 번의 박진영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